아, good shot인데 자꾸 밀린다?
자, 올려.
상관은 없는데 제일 넓은 자리로 갔어.
땅.
팔이 들 따라갔어.
오케이, good shot.
뭐야, 그건 그냥 그건 드라이버 치지 말고 던져라.
Đi đây nè.
팔로.
아니,
어디가 떨어졌어?
아이언 쳐도 되겠는데?
Hả?
저 있잖아, 앞에, 앞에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안 보이는데. 어, 감겼어.
저 그거 넘어가는데?
벙커인데 그거? 벙커네.
모래 맞고 넘어가잖아.
짧어. 안 오케이.
나이스 파!
안 오케이. 아, 왜 글로 가냐?
왼쪽.
저 벙커 턱에 상단 턱 때리고 똑 빠졌어.
Only 막.
이게 내리막이냐, 이제나?
얼음아.
야, 그 가르쳐준다고 똑같아지는 거, 달라지는 거 아무것도 없어. <laughs>
왜 우리 캐디한테 그래? 잘 가르쳐주는구만.
제가, 제가 우리 캐디가 아니라 장성우 캐디야.
아, 그래? 어, 얘 잘 보더라고, 지금. 그래서 얘 보고 지금 계속 너라고 그랬어.
예, 예, 지난번에 나랑 한번 쳐봤어. 아, 잘하다, 잘해.
응. 아니, 거기서 띠띠거려. 순간.
자기 거다. 나 남 거 아니고 형 거다. <laughs>
여기. 아이, 그 순간에 울리고 지랄이야. 아, 치는 순간에 울리냐.
Nice. 어? 아하. 돈 들어.
짜리라요. 아.
응?
어, 티가 어디 갔어?
아니.
귀 안 가려웠어요?
그러니까 둘이 오면서 내 욕하는 것 같아. 계속.
요걸 건더기가 있어야 요거를.
아, 저 새끼 씨발 또 보기했네, 또 파했네 그러면서.
누가 파했어?
<laughs>
너 파했냐?
아까. <laughs> 파 이제 계속 해야지.
아야, 오늘 자꾸 땡기냐? 아, 왜 이러지? 백스윙이 끝까지 안 올라가는 것 같은데.
야, 열받지 말고 시켜.
뭔데?
물수건.
아, 아니 그게 아니고 스윙이 끝까지 안 올라가는 것 같은데 자꾸 그러니까 잡아, 자꾸 잡아채는데 드라이버가.
얼린 거. 아, 잘 맞았다.
Good shot.
진짜로?
어.
안 보여?
예, 잘 맞아.
씨부라.
안 보여? 아, 눈 오백만 원 주고 해갖고 와서 왜 안 보여?
한쪽이 오백이야, 임마.
한, 그러니까, 그 천만 원 주고, 아니, 천만 원 주고 와서 해고 안 보이면 어떡해?
양쪽에 천만 원 들었어. 구백, 구백만 원 들었어, 임마. 자.
아이언 그립밖에 안 되는데 칠 번 아이언 그립.
어이야.
어이야, 진짜 불러서 저렇게 다 가냐?
Okay, three on អត់បញ្ហា
요 선상에 와줘야 two on을 노려볼 수 있다.
응. 아, two on.
어, 가본다. Good shot.
Two on 간다.
오바야.
កងសេវ
공 보세요.
ប៉ាបាល់ Okay.
오바?
No. Stop, stop, stop. No back.
백.
អូយ នេរីម៉ាត
오이씨, 도로 내려왔어. 죽었다. 성현이는 또 벙, 벙커야?
에라이씨.
아싸라비야.
에라이씨.
Nice out. <laughs>
에라이.
아, 약하면 안 올라간다. 아, 올라갔다.
아, 이거 뭐.
형, 잘 쳐야 돼.
어디로 가? 야, 이게 힘이 약하니까 일로 확 튀어버리네.
안 돼. នេះចេះហើយ
그러니까
그 나랑, 나랑 뭐, 솔직히 찌네.
안면 껌나.
이거 왜 이렇게 벌어져?
넌 뭐야?
더블.
더블.
넌, 넌 뭐야? 왜 벌어지지, 공이?
나는 포기할 거야.
왜 공이 멀어지지?
នេះអូរិនជុកចេះ វិញ
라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응.
너 금방 파에서 뭐 보기로 바뀌었냐?
ទៅ លឿន
응. 아이씨. 아, 너무 약하게 쳤어.
보기도, 보기, 보기, 보기는 할까, 이거?
អូខេប៉ុណ្ណឹង
바람이지, 바람.
보기는 할까?
형은 어디지?
빨리 쳐요.
어디는?
អូយឃើញ
내가 먼저 넣어버려야지. 끝에만 가서 살짝 쉬네.
더블. 더블, 더블. 아야.
Nice birdie. Nice birdie. 어우, nice
Wow, good
진짜 버,
birdie.
shot.
진짜 버디네?
Nice birdie, nice.
어. 그 주승공 가지고 잘 치네?
아니야, 이거 내 공이야.
주승공 아니야?
내가 그 주성공, 주성공 버렸어, 재수 없어서.
그럼 얼마야? 얼마야? 사만 리엘이야? 오.
뭐가 사만 일이야.
완야식이니까 내 타잖아.
내 타맞지.
더블이니까.
버디, 버디, 버디니까.
뭐, 한 방, 인생 뭐, 그냥 한 방이지.
아, 세 타지.
버디가. 버디가 안 줄래?
네, 그러니까 버디까.
그래, 세 타 맞아.
그러니까.
버디가까지 네 타.
그래, 세 타. 자, 모여.
또 버디 하자. 버디 하니까 좋네. 더블 한 세 개 하고 버디 하나 하면 되겠다. 야, 다 밀려, 이거.
죽었어.
អូរិនជុកចាញ់អត់អូ
슬랍.
죽었으면 뭐 벌 타먹고 채.
ធីប៊ីថាអត់អីខ្ញុំ មើលអត់ ឃើញហ្នឹង
មាន មកវិញហើយ
마오해? 뭐 맞고 나왔대 또.
너 씨, 거짓말 하지 마.
មួយរយភាគរយ
오늘 주로 나는 나갔다가 들어오네.
운이, 운이, 운이 좋은가 보네. <laughs> 어야, 야.
아야, 자꾸 땡긴다.
성현이 힘들어간다.
벙커 넘어갔어.
អូ over bunker.
아, 그거 넘어가면 좋아.
어? 어?
자꾸 땡긴다.
성현이 힘들어간다.
자꾸 땡겨.
너는 나무 맞고 나올 거고, 저 벙커 넘어갈 일도 없고, 가운데로 반만 보내.
그러니까 반만 보내야 돼.
<laughs> 반만. 넌 저 담벼락 맞고 나오고 하는 데까지 안 가잖아. 어, 너 너무 남았는데, 이번에?
어이, 벙커네.
너 벙커까지 갈라?
អូយ សម្មា សម្ពោធ no bunker.
벙커.
គិតថាអត់ចូល
끝에 어쫄이래. <laughs> 아, 세분 갖고 넘어갈래나 모르겠네. 으쌰. 아, 잘 치는 거 좀 찍어주려고 그래요. 아,
너 이상한 데만 갔다가 와서 들이대면, 그, 씨야, 서울면허 사장은 맨 저런 데서만 공부 치는 줄 알냐? 골프를 어떻게 저 넓은 페어웨이에다 놔두고 맨 풀숲에만 다닌다고.
나간 것 같은데? 그 밑에 있는 거 아니에요?
올라가겠다.
어, 나이스. 올라갔다, 올라갔어. 올라갔어. Nice on.
저거 봐, 저거 봐, 계속 가.
그러니까 nice on.
다 붙는다.
<laughs> Nice on. 오유. 야.
오른쪽 띠띠.
봤어?
어, 사십 오빠.
사십?
네.
어이. 십. 십. <laughs> 아, 이런 거 한번 나오면 맛있겠네.
삼십.
여기서 늡니다. 아, 안 올라가네.
어차피 그 띄우질 못하니까 그 방법으로.
맞아요. 나도 그렇게 쳐. 한 번 더, 나이스. 버디.
아이, 아까비.
아,
오케이는 줄게요. <laughs>
첫파했어.
첫파?
<laughs> 첫파. 첫 홀부터 파하네.
អូខេ ផាត់អ៊ីន
나도 할게.
야, 버디 할 때마다 많이 하십시다 해서 우리 캐디한테.
다 받았네.
다 받아. <laughs> 들어갔다.
អាបុកទី
아, 사람 또 이게 긴장하게 만드네. 이, 이분, 이분들이
맞지?
ផាត់តា ជ្រួ
참.
야, 파해. 내, 내 공격으로 돈 들어가게, 돈 나가게.
<laughs>
왜 이렇게 확 돌아?
에이, 땡겼다.
땡겼어, 땡겼어.
야, 이제 뭐 돈만 받으면 되네? 이거 뭐, 전반으로 계속 주기만 했더니.
난, 난, 나는 돌리면 되네?
얘 복이야.
이거, 아,
벙커에 잘 나왔어. 너 복이잖아.
어.
뭐 파한 것처럼.
근데 왜 입에, 이,
보기예요?
응.
아, 보기 그런 건 하나 같은데.
얘 저기 뒷땅 퍽 찍고 왔어.
어, 맞다.
<laughs> 한 번 찍었어.
하나 치구나. 어.
<laughs> 몰라, 이거 투피스 같은데.
볼비?
응, 그, 쓰리피스 같은데? 투피스 같아, 근데.
핀 high.
Nice on. 어, 또 버디 찬스야?
Nice on.
저 후반 오더니, 뭐, 약을 잘못 먹었나.
야, 이제 에이. 이제 약 기운이 올라오는 거지.
내가 성현이한테, 야, 이 자리한테 돈 일면 우리 골프 끊자 그랬어.
나, 나 골프 그만둬야 되겠네.
그래서 잘, 잘 치는 거야?
그래서 나한테 일어나 차라리.
<laughs>
골프, 골프 그만둬야 되겠네. 아이, 참.
어, 또 땡겼어.
땡긴다, 오늘 오늘 땡겼다.
확 땡겼어. 아니야, 많이 땡겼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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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죽었어?
안 죽었어. 저 카트길 이쪽, 아, 오, 왼쪽, 오른쪽. 아이고, 자꾸 땡긴다. 자식이. 힘이 많이 들어가네요.
제가 운명이 다 됐나봐.
야, 그래야지 성현이가 너랑 같이 공 치지. 똑바로 똑바로 쳐 공을 따먹으면 성현이가 공 안 치대잖아.
아, 그래? 그래서 그, 그럴 것 같아서 내가 지금 하나.
야, 근데 우리 너 열로 들어갔는데 철가 쳐야 되냐?
어. <laughs>
I'm
야야야야야.
Stop.
쉬세요. 어디? 안 들어갔어.
저쪽에서 안 된다. 파, 나이스 파.
또 파야?
아이.
야, 내 마지막 홀에 이정아, 마지막 홀에 버디해서 너랑 동타 쳤으니 어떡해야 되냐?
응?
너한테 세타를 지고 있었다는 소리네.
우리 둘 다 돈 입고 싶다. 만 오천 리얼씩.
오케이, 받을라나?
안 돼.
어, 왜 이렇게 안 내려가? 내리막인데?
택도 없다, 택도.
양파 하겠다, 너.
아니, 내리막인데 이렇게 안 내려가.
Green Tala.
양파는, 양파는 배판이잖아.
응.
아, 안 할게. 너나 잘 집어넣어. 어우, 나이스.
파. 죽었는데 파였어, 얘.
파.
야, 그냥 파야, 얘. 양파가 아니고. <laughs> 너 좆됐다. 안 들어가네? 좆됐다.
아, 삼만 리얼이다. 와.
뭔가 이상하다, 공이.
좆됐다.
어, 여기서 치려면 좀, 어, 속 쓰리겠다.
어, 이거 또 죽었어.
퐁당.
아, 씨, 쇠공인데. 나도 지금 쇠공 아, 지금 저기 가서, 저기 가서 칠래나? 또 다섯 번째. 여기서 치다 또 들어가면 앙카야. 트리플이라도 해야지. 다섯 번째. 더블로도 바꿀 수 있어. 잘 갖다 붙이면. 너도 들어가고 제가 다섯 번째 같이 가자.
공이 아까워. <laughs>
야, 새 공도 들어갔다니까.
이거 새 공이라니까 지금 막 꺼낸 거라니까.
그러니까 저거 신수갖고.
에이, 신수갖고 싸구려.
아이씨, 이거 올라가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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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안 올라갔어. 두 벌에서 앵꼬 났구만, 씨. 버디에다가, 파에다가. 아이, 아유, 참, 좀.
아이고, 대가리를 까자 또.
잘 좀 쳐라. 아이, 안타까워 죽겠다.
대가리를 까.
여기서는 대가리 까야 돼. 굴리, 굴리려면.
보기 허야 사만 리얼 먹는다.
음. 집어넣으면.
집어넣으면 육만 먹어.
알았어. 아이씨.
일로 집어넣으려 했어?
아, 좀 세게 깐다고 깔라고 했는데.
야, 쟤 돈 먹기 싫었나 봐.
이렇게 친다는 걸.
Five on.
오케이, 오케이. 응. 딱 되잖아. 딱 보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냐.
더블이야?
이거.
Five on in double.
어, 너는 한 번 왔잖아.
아니다, triple, triple, triple,
트리플, 트리플. 얘는 한 번 왔지, 한 번 거쳤지.
triple. 내가 몇 판 만들었네, 뭐 벌써.
정도 트리플이야. 어, 재봐야 돼, 이거는. 거리가 딱 재봐야 돼.
안 될래? 나 기다릴래. 나 오케이, 바디야 트리플이야.
មែនជុកតិចតិច
너만 더블이래요.
응?
너만 더블이 못 넣으면 그냥 양, 양, 다음 판 배판 쓰리, 쓰리 양, 쓰리 트리플.
아니, 넣겠지. 하나라도 지가 먹으려면, 안 먹으려면 안 될 거고. <laughs> 아, 지금.
Double good.
오케이냐?
쳐봐요.
ជប់
뭘 쳐봐요, 야. 똑바로 넣으면 들어가지. 네가 잘못 쳐서 이만 원밖에 못 먹었지, 임마. 어, 어프로치를 그따위로 하는 놈이 어딨어?
아이씨, 욕심해.